오월 일일 금요일 김미경의 이 한마디가 나를 살렸다 중에 아주 작은 습관의 힘입니다. 사람은 타고나길 게으른 걸까요? 머리로는 일찍 일어나야지 다짐해도 더 자고 싶은 내 몸이 움직여주질 않아요. 빨리 이 일 처리해야지 하면서도 하기 싫은 내 몸이 자꾸만 꾀를 부려요. 내가 원하는 방향과 내 몸이 자꾸 정반대로 가니까 필연적으로 좌절을 마주할 수밖에요. 지각한 나에게 좌절하고 마감을 어긴 나에게 실망하기를 반복하는 거예요. 어디 이뿐인가요? 매일 다이어트를 결심하지만 몸무게는 줄지 않고 매달 저축을 생각하지만 통장은 늘 텅 비어 있어요. 이유는 단순해요. 그 행동을 매일 반복하기 때문이죠. 매일 십 분씩 늦게 일어나니까 지각을 하는 거고, 업무 시간에 친구와 메신저를 주고받으니까 마감을 어기는 거고, 저녁마다 야식을 먹으니까 살이 빠지지 않는 거고, 적금 통장은 만들지도 않았으니까 돈을 모으지 못하는 거예요. 어떤 행동이든 반복하면 그것이 내 모습이 됩니다. 게으른 나, 뚱뚱한 나, 가난한 나는 누구도 아닌 내가 반복한 작은 습관들이 만들어낸 결과예요. 이 악순환을 깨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좋은 습관을 매일 반복하면 됩니다. 알람을 열 개 이상 맞춰서라도 반드시 제 시간에 일어나고, 업무 시간에는 개인 메신저 접속을 아예 차단해버리고, 저녁 식사 이후에는 절대 음식을 먹지 않으며 적금 통장을 만들고 자동이체를 해서 강제로 돈을 모으는 거예요. 내가 바라는 모습이 되는 방향으로 나의 모든 습관을 새로 고침해버리는 거죠. 물론 습관 가꾸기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대단한 의지와 노력이 필요하죠. 미국의 유명한 습관 전문가인 제임스 클리어는 고교 시절 사고로 얼굴뼈가 삼십 조각으로 부서지고 무려 세 번의 심정지까지 겪었어요. 누구도 야구선수로 복귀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는 불과 육 개월 만에 다시 걷게 됐고 육 년 뒤에는 대학에서 최고 선수로 꼽혔습니다. 비결은 매일 일 퍼센트씩 습관을 바꾼 겁니다. 처음 도전한 습관은 아침에 일어나 침구를 정리하는 거였어요. 깔끔하게 잘 정돈된 침대를 보면서 자신의 인생도 잘 정리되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침구 정리 습관이 어느 정도 몸에 배면 그 다음에 작은 습관 하나를 추가하고 그 역시 익숙해지면 또 다른 습관을 추가하는 식으로 자신의 일상을 좋은 습관으로 바꿔나갔습니다.
그 결과 자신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졌어요. 이걸 small win, 즉 작은 성취라고 부릅니다. 작은 것에 도전해 성공한 자신감으로 점차 더 어려운 것에 도전하고 마침내 자신이 원하는 성공을 이뤄내는 거예요. 작은 습관의 결과가 이렇게 엄청난 겁니다. 모든 성공의 절반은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갑작스러운 몰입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습관이 모여서 나를 성공의 방향으로 이끌어가는 거죠. 거창할 필요 없어요. 의식주만 좋은 습관을 가져도 균형이 잡힙니다. 의식주가 탄탄하면 위기를 겪어도 금세 일어나지만 의식주가 무너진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기회가 와도 그걸 붙잡을 힘이 없게 돼요. 제임스 클리어가 했던 말 중에 잠재력은 습관을 통해 밖으로 나온다는 말이 있어요. 저도 그의 말에 전적으로 동의해요. 내 안의 잠재력은 습관이라는 통로를 통해서만 몸 밖으로 나올 수 있어요. 좋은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내 안의 잠재력은 평생 내 안에 머물러 있게 돼요. 만약 지금보다 더 나은 내가 되고 싶고 내가 원하는 꿈에 더 가까이 다가서고 싶다면 나만의 좋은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일 퍼센트 작은 습관이라도 매일 반복하다 보면 그 습관이 내가 원하는 나에게 데려다 줄 거예요. 고맙습니다. 시작하는 오월 파이팅 하면서 즐겁게 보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